저지대입니다. 저지대라서 우리 호텔이 저 안에 있어요. 가지를 못합니다. 그래서 원래 오늘 이제 호텔을 그 새로운 데로 하기로 했는데 가지를 못해 가지고 거기 들어가지를 못하고 있고요. 야, 이거 지금 이런 상황이 되었습니다. 지금 큰일 났네. 그러면 그 옆에 있는 호텔로 옮기려고 하니까 또 그 plan B로 봐둔 게 있거든요. 거기도 못 갑니다. 거기는 자, 둘째 날은 그 님만해민, 그러니까 그 한국으로 치면 이제 강남 같은 그런 쪽입니다. 신개발 지역이고, 예. 그 한국 사람들도 많이 오고 좀 뭐 그런 곳이죠. 예. 그래서 여기에 왔습니다. 그 중에서 제일 중심이 되는 게 요 마야몰이라고. 예. 요 주변을 이제 한국 사람들 많이 살고, 여기가 이제 쇼핑몰입니다. 이 안에 이제 없는 게 없고, 그래서 그 치앙마이에서 제일 유명합니다. 물건 사고 밥 먹고 뭐 쉬고, 예, 마야몰입니다. 마야몰. 자, 몰 안인데 잘 지났네요. 예. 몰 잘 돼 있네. 이게 태국 향수 아니야? 저 아로마 향 이런 거 아니야? 어?
자, 요런 거는 한국에도 다 있는 거. 여기 태국만의 특징은 뭘까요? 태국에만 있는 거 하나 살려고 봤는데 다 아마 한국에만 있네. 자, 여기 중국판 다이소 같은데, 아, 예, 한국 라면은 유명합니다. 야, 여기에 전부 다 요런 거 파는 그 다이소 같은 요런 집인데 특별 코너로 요 앞에 라면 해놨네. 야, 이 안성탕면, 순라면, 맛짬뽕, 예? 짜왕, 너구리, 짜파게티. 야, 요렇게 이게 진짜 세상에 그 유명하다니까. 예? 그러네. 자, 농심. 예? 여기는 그 주로 농심 매장이네. 저 농심 주식 좀 사야겠습니다. 야, 이거 한편으로는 참 globally 자꾸 뻗어가는 기분이 좋고 한국 제품이 이 농심이네. 예. 한국 원더풀. 여기는 이제 중국 제품 다 모아놨네. 오포, 예? 화웨이, 비보. 야, 중간에 삼성도 있고. 예. 아, 삼성 많이 팔려야 되는데 여기에 다 이제 모아놨네. 중국 제품들이 쫙 깔렸네. 예. 태국은 아직 ATM기가 굉장히 많이 좀 발달이 돼 있습니다. 아직 현금을 많이 쓴다는 얘기죠. 예, 그래서 시내에 이래 다니다 보면 도처에 ATM, bank 이렇게 있습니다. 자, 마야 몰에서 내려다보는 님만해민 치앙마이의 모습입니다. 아, 이거 늘 이래 비가 오고 그치고 비가 오고 그치고 하니까 저 뒤에는 이제 안개가 쫙 끼고, 예, 딱 이런 모습이네. 인구 몇십만의, 예, 조그만 소도시, 관광으로 먹고 사는 도시. 자, 태국 우기가 그렇습니다. 종일 비가 오네. 예. 야, 이거 뭐, 예? 오늘 그 숙소 원래 들어가기로 돼 있는 콘도가 있는데 그 앞에 그 물이 넘쳐가지고 오늘 그 못 들어간답니다. 그래서 바꿔야 됩니다. 아, 이거 또 머리 아프네. 예. 자, 점심을 먹어야죠. 요 앞에 그 사거리, 예, 쇼핑몰 있는 그 사거리, 쇼핑몰이 여기 있고, 예. 자, 마야 쇼핑몰 대각선 건너편에 보면은 저 근사한 태국 음식점이 보입니다. 태국 음식 넘버 원이라고 적혔는데, 자, 저기 가서 태국 음식 점심 먹으러 갑니다. 여기는 신호도 엄청 길어.
자, 열대나무 참 예쁘고, 예, 앞에 근사하게 지났네. 자, 미끄러질라 조심조심. 자, 요 앞에 이제 식당입니다. 혹시 이 사람들 기다리는 건 알겠지? 예. 자, 아, 근사하네. 좋아요, 좋아요. 자, 태국은 가다 보면 뭐 이런 사원들이 또 금빛 찬란하게 또, 예, 자태를 뽐내고 있습니다. 야, 금빛인데 이거는 뭐 완전 뭐 갖다 금이라기 표시는 안 하는데 황금색이 참 화려합니다. 예. 이런 사원이 여기만 해도 200개가 있다 하던가. 예. 불교국가 태국 사원 안에는 이렇게 또 물건들 팔고 잠옷 같네. 팬티.
หลังเชียงใหม่แลนด์รถจะไปไม่ได้แล้วอ่ะน้ำมันท่วมอ่ะ
자, 가다가 본 이제 그 뭐 대웅전처럼이죠. 여기 이제 본당인데, 아유, 멋지게 해놨네. 위에처럼 저렇게 입으면 안 됩니다. 자, 여기 지나가다가 요 사원에는 개가 요 <laughs> 사원 요 제일 앞에 문 앞에 떡 앉아서, 아, 이거 엄청 <laughs> 여기도 한 마리 개가 요 사원을 지키면 두 마리가. 어?
여기는 이제 고양이가 또 지키고 있네. 야, 아마. 아우, 눈 엄청 예쁘네. 어? 눈이 엄청 예뻐. 야, 냥. 여기는 고양이. 그리고 개와 고양이들이 많이 지키고 있네요. 여기는 고양이가, 냥. 태국 고양이, 냥. 자, 여기 상그리라가 아니고, 여기 예? 여기 치앙마이 이틀째인데, 어제 밤에 비가 좀 왔나 봐요. 그런데, 아, 이게, 예? 이게 그렇게 많이 온 건 아닌데, 좀 왔는데, 여기가 저지대입니다. 저지대라서, 우리 호텔이 저 안에 있어요. 가지를 못 합니다. 그래서, 원래 오늘 이제 호텔을 그 새로운 데로 하기로 했는데, 가지를 못 해가지고 거기 들어가지를 못 하고 있고요. 야, 이거, 지금 이런 상황이 됐습니다. 지금 큰일 났네. 그러면 그 옆에 있는 호텔로 옮기려고 하니까 또 그 plan B로 봐둔 게 있거든요. 거기도 못 갑니다. 거기는, 야, 이거 진짜 꽉 찼네. 그러니까 이게, 예? 여기는 그 조그만 개울 하천인데, 이거는 비가 많이 와서 뭐 그런 것보다도 배수시설이 엉망이라서 그렇습니다. 근데 여기 늘 비가 오는 지역인데, 예? 자, 이런 큰 차들만 지나갈 수 있고요. 저게 크기가, 예? 그 저기 호텔은, 저기는 이제 상그릴라 호텔입니다. 상그릴라 호텔이라서 요거는 이제 통근 버스처럼 나가는 사람들은 요거 태워줘요. <laughs> 그러니까 요 차는 요 정도 높이에 이제 물을 이제 갈 수가 있거든. 예? 예, 상그릴라 호텔이. 참 여행 와서 진짜 별의 별일을 다 이래 경험합니다. 그러니까 큰 호텔들은 요런 이제 트럭을 이렇게 수배를 해가지고, 예, 뒤에 이제 의자 앉히고 그렇게 임시로 사람을 이렇게 나르고 있어요. 야, 참.
자, 콘도 방, 콘도. 자, 한달살기를 해볼까 싶어서 온 방입니다. 요렇게 돼 있네. 요렇게. 딱. 밑은 바로 수영장, 사람들 수영하고 있네.